솔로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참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입니다. 이 사람은 역사 연대를 보게 되면 BC 970년에서 930년 사이에 40년 동안 이스라엘 3대 왕으로 재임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초대 왕은 사울 왕, 그리고 2대 왕은 다윗, 솔로몬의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3대 왕이 됩니다. 이 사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 잠언, 그리고 전도서, 아가서, 그리고 시편 127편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21세 때에 왕위에 오르고 그는 만 60세 때에 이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이 사람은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이 성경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계산을 한다면 약 3000년 전에 솔로몬 이후에 전 지구촌에는 모든 사람들은 민족을 초월하고 사상을 초월하고 이념을 초월해서 항상 지혜의 대명사를 솔로몬으로 이야기합니다. 지혜의 아이콘. 이 사람이 롤 모델로 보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안수 기도를 해드릴 때에 늘 그런 기도를 빠뜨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솔로몬의 지혜를 주십시오. 이 솔로몬의 지혜, 엄청난 지혜를 가졌습니다. 어떻게 해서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이 지혜를 받았을까요? 우리가 생각할 때 솔로몬이 처음부터 대단히 지혜로운 사람이었다? 아닙니다. 일반적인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보통 지혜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 마음을 움직였고 하나님 마음의 감동을 주었던 사람이 솔로몬이었습니다. 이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그것을 달라고 한 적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고 싶었습니다. 그에게 엄청난 지혜를 부어주셨는데 이 사건의 동기가 바로 오늘 본문 열왕기상 3장 1절 이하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한 것은 1000번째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1000번째 제사에 대해서는 학자들 사이에서 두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한 견해는 한꺼번에 1000마리의 제물을 잡아서 한꺼번에 제사를 드렸다는 설과, 또 한 가지는 1000마리의 제물을 가지고 1000번 제사를 드렸다는 그러한 학설이 있습니다. 예배가 회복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1000번째 제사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이 달라고 한 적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고 싶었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너무나 감동을 받으셨습니다. 1000마리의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상상 못합니다. 엄청난 수고와 정성과 헌신이 들어갑니다.
이러한 솔로몬을 하나님께서는 신령과 진정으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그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한테 무엇을 줄고 너는 내게 구하라. 이 말씀이 열왕기상 3장 5절 이하의 말씀되고 있습니다. 이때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느냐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구합니다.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이 주의 백성들을 제가 다스려야 되는데 제게는 지혜가 부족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지혜를 주십시오. 했더니 하나님 마음에 성령 강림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맞은지라. 하나님이 또 감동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흔히들 구하는 세상 부귀 영화도 구하지 아니하고 너는 원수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너는 나의 백성을 위해서 지혜를 구했으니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에게는 너 앞에 어떤 왕도 너 뒤에 다시 일어날 왕도 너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내게 주리라. 이 솔로몬의 사는 날까지 천하가 태평하였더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습이 어떻습니까? 나는 지금까지 예배를 너무나 소홀히 했습니다. 예배를 그렇게 중요시하지 않았습니다. 사업이 바쁘니까, 몸이 피곤하니까, 직장 생활이 시간이 맞지 않으니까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생각 자체를 가지지 않습니다. 기억조차 없습니다. 구역 예배에 관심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까? 예배에 관심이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한 가지 지혜가 온 것은 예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예배를 통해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지금 우리나라 한국교회가 예배가 점점 시들어지고 죽어지고 있습니다. 예배가 점점 줄어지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니엘서 9장 27절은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징조가 일어날 것을 미리 성경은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것이냐면 마귀가 제사와 예물을 금지시킨다 했습니다. 제사는 예배입니다. 예배는 어떤 축복이 있을까요? 시편 50편 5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성도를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언약한 자들이다. 이 제사는 지금 우리에게는 예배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나의 성도를 내 앞에 모으라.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와 제사로 언약한 사람들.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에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는 예배자를 찾으시느니라. 예배 자리는 기도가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찬양이 있습니다.
나의 헌신이 있습니다. 내가 몸을 드리고 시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다 드려지는 자리가 바로 예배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나는 많은 것을 소원하지만 기도를 하는데 예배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봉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예배를 통해서 은혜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서 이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다음 같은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창세기 8장 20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노아를 잘 알고 있습니다. 노아 때에 홍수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런 방주 안에 있었습니다. 성경은 방주 안에 있을 때는 예배라는 말이, 제사라는 말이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곳은 어떤 곳입니까? 캄캄하고 어두운 곳입니다. 방향 감각이 없습니다. 어디로 흘러가는지, 배가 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 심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넘실대는 파도가 일렁거리고 있는 그 안에 타고 있는 이 사람들은 늘 그 안에서 안정된 생활을 하지 못합니다. 어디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노아가 아라랏이라는, 이 아라랏은 거룩이라는 뜻입니다. 이곳에 도착했을 때 이곳은 어디입니까? 방주에서 나왔을 때에 새 시대가 열린 자리입니다. 새 땅을 밟은 자리입니다. 이곳은 어떤 것입니까? 어둠 가운데 빛 가운데로 나온 자리입니다. 이 사람은 환난이 지나갔습니다. 심판도 끝이 났습니다. 여기서 나올 때 가장 먼저 노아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기본입니다. 노아는 지금 방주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심판이 지나갔습니다. 예배하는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심판이 지나간 사람이 예배드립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예배드립니다. 밝은 곳으로 나온 사람이 예배드립니다. 새 시대가 열린 사람이 예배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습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드린 자리는 하나님, 나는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난 아라랏이라는 거룩한 곳에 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 나는 심판이 지나갔습니다. 고난이 거쳐졌습니다. 하나님, 예배드린 자 어디입니까? 나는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 버렸습니다. 나는 이제 새 땅을 밟았습니다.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라고 한 적 없습니다. 이것은 노아 스스로가 선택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자꾸 누가 옆에서 강요한다고 해서 예배 드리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내가 자발적으로, 내가 좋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예배를 통해서 영광을 우리는 돌려야 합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반드시 모든 것이 회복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여러 가지 재물, 돈 때문에 염려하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많은 것을 우리는 세상적으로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우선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원한다면 예배가 회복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오늘 솔로몬처럼 지혜가 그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몇 사람을 사건을 찾아보겠습니다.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야곱은 환난이 찾아왔을 때에 딸은 겁탈을 당하고 시몬 레위 아들은 살인자가 되고 도망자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 음성이 들려옵니다. 창세기 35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야곱아 일어나 베델로 올라와서 그곳에서 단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단은 예배입니다. 베델이 어디입니까? 하나님 집입니다. 오늘 복음적으로 교회를 말합니다. 환난을 만났을 때 하나님 말씀합니다. 너 교회에 와서 예배가 회복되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야곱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베델로 올라갈 때에 성경은 창세기 35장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베델로 올라가는 이 야곱을 보시고 그 일행을 보시고 사방에서 추격하는 이 야곱의 일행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방에서 포위를 했습니다. 옥죄어 왔습니다. 이 사람은 풍전등화 같은 위기의 순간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35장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사면 고을을 크게 두려워하게 하신 거로 하나님 다 막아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무엇이 쫓아오고 있습니까? 사람이 나를 괴롭힙니까? 아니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질병이 나를 괴롭히고 있습니까? 오늘 시간 하나님 몸된 교회에 와서 예배가 회복될 때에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차단시키고 막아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찾아왔는데 내가 해결할 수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언제 하십니까? 베델에서 예배가 회복될 때에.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엘리야 시대가 왔습니다. 엘리야 시대 때에 열왕기상 18장 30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년 6개월 동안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산천초목이 다 말라 죽어버렸습니다. 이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열왕기상 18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내게로 가까이 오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가까이 언제 가까이 하는 것입니까? 무너진 예배의 단이 회복될 때 하나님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은 예배를 회복시키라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엘리야가 바로 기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다급하면 먼저 기도를 합니다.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참 좋은 현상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의 그 성경적인 방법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기도가 중요하고 대단히 중요하지만 기도하기 전에 먼저 예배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배가 회복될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 엘리야를 통해서 열왕기상 18장 35절, 특별히 33절에서 35절 내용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송아지를 하나님 제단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물을 퍼다가 하나님의 단에, 예배의 단에 흘러 넘치게 만들었습니다. 어디서 물을 구합니까? 유일하게 모든 그 지형을 보게 되면 지중해가 있었습니다. 수 킬로미터입니다. 거기서 물을 길어다가 부을 수밖에 없는, 그리고 자신들은 먹을 것이 없는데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든 이 땅에 어디서 송아지를 구해왔습니까? 자신들은 먹지 못하지만 하나님 제단을 넘치게 갖다 드렸습니다. 이때 내가 땅에 드리고 내가 땅에서 드렸더니 예배를 통해서 심었더니 갖다 부었더니 하늘에서 하나님 부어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에 넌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우리는 이 땅에 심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자꾸 달라고 말합니다. 절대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 꼭 강조합니다. 너 행한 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예배를 회복시키면 다 회복됩니다. 그래서 왜 우리 가정이 이럴까? 원인은 하나입니다. 하나님 관계의 예배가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성경 말씀은 한 사건을 보게 되면 예배를 무시하고 예배를 멀리할 때에 하나님 사람의 생명을 거둬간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권력을 빼앗아가 버립니다. 권력을 빼앗을 뿐 아니라 이 사람 스스로 자살해버리는 이런 사건들이 성경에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한 사건은 많은 재물을 감당하지 못할 만큼 부어주셨는데 예배를 잊어버리고 무시할 때 하나님 그것을 전부 다 걷어가 버리는 이러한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막연하게 그때 상황이 아니고 지금 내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린 누구입니까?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자녀는 반드시 부모가 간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바른 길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주시고 싶어서 못 견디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왜 안 주십니까? 감당하지 못하니까. 성경은 한 사건을 보게 되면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2장 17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엘리라는 제사장이 있었습니다. 이 엘리 제사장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엘리는 제사장은 가장 높은 영적 지도자입니다. 40년 동안 지도자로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들이 성경 강조합니다. 불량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 제사를 얼마나 무시하는지 사무엘상 2장 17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습게 여기고 예배를 무시했습니다. 어느 정도 무시했느냐면 그 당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는 반드시 제물을 잡아 드리는데 이것을 때로는 솥에 넣어서 고기를 구워서 아니면 고기를 삶아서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그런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갈고리를 가져와서 그것을 찍어서 가져가 버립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대노하셨습니다. 이 사람은 결국은 두 사람 생명을 걷어가 버립니다.
또 한 사건을 보게 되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14장 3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왕이 있습니다. 이 사울왕이 왕이 되고 난 후에 하나님 은혜로 왕이 되었는데 감사하지 않습니다. 전혀 예배에 대한 관심이 없었습니다. 몇 해가 지난 후에 이 사람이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35절을 보게 되면 처음 단을 쌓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단을 쌓은 이유가 이 사람에게 위기가 찾아왔을 때 급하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단을 쌓습니다. 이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37절에 하나님께서 대답지 아니하시는지라. 기도 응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해버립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고 예배를 무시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외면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 사람은, 사울왕은 이 왕의 자리에서 이 사람은 내려오게 되고 결국 이 사람이 스스로 자살해버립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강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많은 재물을 주셨는데 많은 물질 축복받았다가 다 잃어버린 사람이 성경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민족입니다. 개인이 아니고. 민수기 11장 31절에 보면 모세 시대의 광야에 이 사람들이 민족이 이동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만나를 계속해서 매일같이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 은혜로 광야길을 진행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나를 먹으면서도 양이 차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말이 애굽에서 먹던 고기를 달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고기를 주시는데 이 고기는 하나의 물질입니다. 우리가 얘기한다면 하나의 재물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물질을 갖다 부어주시는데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31절 말씀을 보면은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곁 이편 저편 진 사면 하룻길 되는 지면 위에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이 말씀이 민수기 11장 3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메추라기는 대단히 고기가 최고급에 속하는 고기입니다. 부자가 아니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귀족이 아니면 못 먹습니다. 메추라기가 대단히 잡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최고의 고기 질이 좋은 이 메추라기를 하나님 몰아주실 때에 육지에서 잡지 못하는 메추라기를, 바다에 날고 있는 메추라기를, 수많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몰아오셨습니다. 누구에게로 몰아주십니까? 하나님 백성에게 몰아주셨습니다. 이때에 학자들은 이렇게 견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이 대이동을 하는데 학자들의 견해로는 약 250만 명에서 350만 명의 대민족이 이동을 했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발걸음, 장정 발걸음으로 아침에 해가 뜨면서 해가 질 때까지 걸어가는 그 걸음이 하루길입니다. 사면 하루길. 그리고 두 규빗쯤에 메추라기에 쌓이는데 한 규빗은 45cm를 말하고 있습니다. 90cm로 메추라기를 쌓이게 했습니다. 수천, 수만 마리, 수억 마리인지 모릅니다. 메추라기가 완전히 깔려버렸습니다. 지금을 말하면 물질의 축복이 내게 엄청나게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메추라기를 보면서 완전히 이 사람들이 거기 빠져버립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32절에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종일 종야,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일 종야가 어떤 말씀입니까? 아침에 해가 뜨면서 해가 질 때까지, 그리고 밤이 찾아왔습니다. 밤부터 아침이 돌아올 때까지 종일 종야, 그 이튿날 종일토록. 하루가 꼬박 24시간이 지나고 아침이 밝아왔는데 또 메추라기 줍습니다. 이때 성경은 강조합니다. 민수기 11장 33절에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치심으로 여기가 완전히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많은 산더미 같은 재물이 있는데 사람이 죽습니다. 이 짤막한 31절과 32절, 33절 사이에 놀라운 사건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축복 주셨다가 31절은 축복을 주셨다가 33절에 사람이 죽어갑니다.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이 진노하십니까? 메추라기 하나님 주셨는데 여러분 가운데 지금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한때는 많은 재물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왜 지금은 다 잃어버렸습니까? 갈수록 물질이 쌓여야 되고 넘쳐야 되는데 갈수록 물질은 말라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에서 오늘 이 사람들이 왜 메추라기 사건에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화가 임했을까요? 성경은 출애굽기로 찾아가면 출애굽기 29장 38절에서 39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매일 아침 저녁에 나에게 제사를 지내라, 번제 드리라 했습니다. 지금을 말하면 매일같이 아침 저녁에 예배를 드리라 했는데 이 사람들이 메추라기에 빠져서 종일 종야 종일토록 메추라기 때문에 예배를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예배를 기억 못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물질의 축복이 쏟아질 때 어려웠을 때는 그렇게 예배 드렸던 사람이, 기도 열심히 하던 사람이 내 과정에 좀 생활이 형편이 나아지니까 하나님을 멀리할 때 있습니다. 예배를 잊어버립니다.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기도조차 끊어버립니다. 한 가지 방심하지 마십시오.
건강은 항상 건강한 상태로 있지 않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질병이 올 때가 있습니다. 예고 없이 옵니다. 환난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섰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해라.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내가 잘 나간다고 할 때 그게 영원히 잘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사탄 마귀는 하나님 백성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씀합니까? 평소에 건강 주시고 더 많은 물질 축복 주실 때, 내 가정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더 열심히 예배 드리고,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시험 오기 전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건강도 건강관리를 질병이 들기 전에 건강관리해야 됩니다. 일단 질병이 들어오면 회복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한번 무너져버리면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하는 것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래서 하시는 말씀이 늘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말고 기도 생활 소홀히 하지 말고, 그러면 내가 너에게 주고자 하는 오늘 솔로몬처럼 지혜를 다 부어주시길 원하고, 메추라기 축복 엄청난 걸 받았는데 그들이 예배를 잊지 않았더라면, 예배를 잃어버리지 않았더라면 그 많은 메추라기 축복은 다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다 잃어버렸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면 반드시 한국 경제가 회복됩니다. 정치가 안정이 됩니다. 저는 지난날을 돌아보면 우리나라 70년대, 80년대가 가장 기독교가 1200만 명으로 부흥될 때였습니다. 전성기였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때 가장 나라가 경제가 부흥되었고 정치가 그래도 가장 안정되었고 교회가 부흥될 때, 교회가 기도가 살아있을 때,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 이 나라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한국 경제의 밑바탕에는 70, 80년대가 우리나라 한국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때가 가장 한국 교회가 부흥될 때였습니다. 내가 예배가 회복되고 기도가 회복되면 내 가정 살아납니다. 교회가 살아납니다. 그리고 목사가 살아납니다. 오늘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예배가 회복되는 우리 성도가 되십시오. 그러면 예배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 혼자 예배 드린다고 되겠습니까? 성경은 한 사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아벨의 예배를 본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아벨의 예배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를 의로운 자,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씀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그 예물로 증거하셨느니라. 아벨의 손에 들린 예물은 양입니다. 아벨 손에 들린 양은 아벨 죄 때문에 죽은 희생의 양입니다. 아벨 손에 양의 피가 들려져 있습니다. 이 양은 누구인가요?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왔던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서 요한복음 1장 29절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앞에 누가 계셔야 돼요? 아벨 앞에 아벨 죄 때문에 죽은 희생양이 들려진 것처럼 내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앞에 계셔야 됩니다. 반드시 우린 예배할 때 예수님을 찬양하십시오. 예수님께 영광 돌리세요. 그리고 항상 예수 이름에 의지하세요. 그럼 반드시 하나님은 축복합니다. 오늘 아벨의 예물, 오늘 이런 축복의 주인공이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는 예배 회복자가 오늘 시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